제임스 딘은 안타깝게도 1955년도 24살이라는 나이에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난 유명 배우이지요. 그의 짧지만 강렬한 삶 속에서 늘 함께한 존재가 있었습니다. 바로 보더콜리 턱이었죠. 딘은 어머니가 1938년에 세상을 떠난 뒤 7살 무렵부터 인디애나 페어마운트 농장에서 이모와 외삼촌 손에서 자랐습니다. 청소년기와 학창시절 대부분을 이곳에서 보냈기 때문에 농장은 그의 두 번째 고향 같은 공간이었어요. 20살 이후 할리우드로 가서 스타가 된 뒤에도 농장은 그가 마음을 추스르고 위안을 얻는 안식처였습니다. 영화 에덴의 동쪽 이후 그는 갑자기 스타덤에 올랐지만 대중의 시선 속에서 진정한 인간관계를 맺기 어렵다고 느꼈습니다. 또한 제임스 딘은 예술적 자유를 갈망했지만 할리우드 시스템에 갇혔고 고독과 상실감, 대중 이미지와 실제 자신 사이의 괴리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사람보다 동물이 더 솔직하다는 말을 남겼을 정도로 사람보다는 반려견 보더콜리 턱과 동물들에게서 위안을 얻었죠. 외삼촌과 이모의 농장의 보더콜리 턱은 단순한 반려견이 아니라 그의 가장 든든한 가족이자 친구였습니다. 딘은 사람들의 시선과 명성을 피해 농장에 돌아올 때면 언제나 턱이 그를 반겼습니다. 헐리우드 스타로 떠오른 뒤에도 촬영장에서조차 턱은 종종 그의 곁에 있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도 딘의 마음을 지켜준 건 바로 이 충직한 보더콜리였던 겁니다. 1955년 제임스 딘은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보더콜리 턱은 끝까지 가족과 함께 농장에서 여생을 보냈습니다. 전설의 스타 그리고 그를 끝까지 지켜준 충직한 친구, 이것이 제임스 딘과 턱의 영원한 이야기입니다.